안녕하십니까. 저는 태아일체 입시센터 이천이십삼 년 졸업생이자 현재 한국체육대학교에 재학 중인 이사학번 하성훈입니다. 저는 고이에서 고삼 올라가는 겨울방학에 태아일체 입시센터 훈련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동계훈련에 같이 참여했습니다. 참여했을 때, 어, 동기들이 처음 하는데도 너무 잘 챙겨주고 으쌰으쌰 하는 분위기가 정말 좋았고, 코치님들도 너무 이쁘시고 잘생기셔서, 어, 저의 입시를 태아일체 입시센터에서 준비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입시센터만의 체계적인 훈련을 받을 수 있으며 각 대학교별로 컨설팅을 받고 계획적으로 준비할 수 있는 것이 정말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입시센터에서 운동을 하면서 제가 모르는 것이 있을 때 항상 친절하게 알려주시는 코치님들, 선배들, 동기들이 있어 제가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다고 생각하고, 어, 저희 동기들도 모두 대학교를 잘 갔다고 생각해서 정말 좋은 기억으로 입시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어, 제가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실기가 딱 한 달 남은 구월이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갑자기 이제 순댓국을 먹고 체해서 혼자 계속 토하고 응급실 가서 수액도 맞고 했었는데, 이제 실기 한 달 전이라 그런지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몸도 힘들어 있는 상태여서 저는 구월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
이제는 순댓국 먹을 수 있어?
아, 아직 못 먹습니다. 저는 항상 이렇게 제 자신을 부정적으로 생각, 더 부정적으로 생각해야 이제 잘 되는 케이스라고 생각해서 실기 보고 나서 이제 합격 하루 전날에 이제 엄청 잠도 못 자고 잠을 한숨도 정말 못 잤습니다. 그래서 아, 합격할 수 있나 하고 이제 합격 결과를 이제 모두 공개하는데, 이제 앞에 친구들이 이제 너무 다 잘 붙으니까 어, 나도 정말 붙어야 되는데 한편은 축하해주고 한편으로는 걱정하는 마음이 정말 컸었는데, 합격하고 나서 정말 머리가 띵 한 것처럼 거의 기억이 나지 않을 정도로 소리를 질렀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합격하고 나서 이제 부모님께 전화할 생각에 벌써부터 눈물이 나고 그랬었습니다. 오전 운동에 나와서 저희가 다 같이 운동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중국인 분이 찾아오셔서 막 중국말을 하셔서 저희가 정말 모두 당황했었는데, 이제 다행히 저희 졸업생 중에 진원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통역사 역할도 해주고 같이 <laughs> 사진도 찍고 또 선물도 드리고 해서 정말 운동 중에 갑자기 이렇게 찾아오는 일이 드문데 우연이라기에는 정말 <laughs> 신기한 우연이었던 것 같습니다.
대학교 합격하고 나서 저도 태아일체 유튜브를 보면서 나는 언제 인터뷰 찍나 이런 생각하고 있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제가 이렇게 인터뷰를 찍고 있다니 정말 감회가 새롭고, 집에 열두 시 넘어서 맨날 들어가는데 들어갈 때마다 반갑게 맞이해 주시는 부모님, 항상 밤에 고기 구워주시는 엄마, 밤늦게 일하고 들어와서 반갑게 맞이해 주시는 아빠, 그리고 저희 관장님, 코치님들께 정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<laughs> 어, 저 대학교에 들어간 만큼 정말 성실하게 학교 생활하고 운동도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 태아일체 동기들 중에 가장 먼저 국가대표, 태권도 국가대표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어, 입시라는 것은 정말 인생에 있어서 정말 후회 없이 해야 되고 확실하게 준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, 금 중에 가장 귀한 금이 뭔지 아십니까? 바로 지금입니다. 만약 태권도 입시를 생각하고 계시다면 지금 바로 태아일체에서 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.